씨비씨.
가수 김호중이 듀엣 파트너들과 특별한 무대를 선물하며 감동적인 유종의 미를 거뒀습니다. 지난 이십칠일 밤 여덟 시 삼십 분 방송된 에스비에스 플러스 아무도 모르게 김호중의 파트너에서는 마지막 듀엣 콘서트가 개최됐습니다. 이날 김호중과 서포터 소연, 영기는 마지막 듀엣 파트너를 선정하기 위해 노래하는 영재 후보 네 명의 가정에 직접 방문, 리틀 트바로티 성악 영재 이상원을 비롯해 뮤지컬계 떠오르는 스타 안소명, 또 다른 슈퍼루키 이준용, 옥구슬 같은 목소리의 소유자 박가빈을 만나 특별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특히 듀엣 파트너 후보로 오른 박가빈은 김호중과 남진의 파트너를 부르며 귀여운 율동이 더해진 열창을 보여줬고, 이상원과는 라트라비아타 축배의 노래를 선곡해 어디에서도 볼 수 없었던 찰떡 호흡을 과시했습니다. 그리고 사 대 듀엣 파트너의 주인공은 박가빈이 차지했습니다. 이어 군복무를 앞둔 김호중의 마지막 일정인 미니 콘서트가 열렸습니다. 김호중은 일 대부터 사 대까지 파트너들과 녹음실에서 함께했던 듀엣곡을 비롯해 윤종신의 배웅을 선사했고, 서포터 소연은 트롯 가수 안성훈과 걱정 말아요 그대로 특별 무대를 꾸미며 여정을 따뜻하게 마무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김호중은 최고의 듀엣 파트너로 박가빈을 선정, 파트너십을 뛰어넘는 음악의 힘을 가지고 있는 게 가빈 양인 것 같다. 그래서 최종 파트너로 선택했다며 선정하게 된 이유도 밝혔습니다. 김호중은 파트너를 통해 도전자들과 세대, 장르를 넘나드는 아름다운 듀엣 무대는 물론 진솔한 대화와 진심 어린 응원을 건네며 매회 안방극장에 감동을 전했습니다. 소연과 영기, 김승현, 이승윤 역시 엠씨이자 김호중의 서포터로 파트너 인기몰이의 일 등 공신으로 활약, 재미와 감동을 동시에 선물하기도 했습니다. 끝인사에서 김호중은 멋진 파트너분들이 계셔서 행복했다. 우리의 연이 끝나는 게 아니라 평생 살아가며 좋은 선후배로, 음악하는 사람으로, 같은 꿈을 가진 사람으로서 행복했으면 한다라고 감사를 전했습니다. 이어 군복무를 시작한다. 군복무 후 돌아올 때는 더 성숙하고 좋은 음악으로 돌아오겠다고 덧붙였습니다. 방송을 마친 파트너의 마지막 듀엣곡은 이십팔 일 정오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공개됩니다.
반응이 센 뉴스 씨비씨.